안녕하세요. 오늘은 중년 남성이라면 누구나 겪는 전립선비대증 치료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전립선비대증은 약물치료부터 시술, 수술까지 그 치료법이 다양한데요. 많은 남성분들이 어떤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더라고요. 오늘은 온라인에 떠도는 전립선비대증 치료법에 대한 이야기, 모두 맞는 이야기일지 정확한 정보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도움 말씀 주실 서울팔팔의원 정혜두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서울팔팔의원 정혜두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많이 올라오는 전립선 비대증에 관련한 질문들을 여기 한번 모아봤는데요. 제가 하나씩 차례대로 뽑아보면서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되게 많이 있는데 요거부터. 첫 번째 질문, 소변 보기가 불편해요. 전립선 비대증일까요?
O와 X 두 가지입니다. 소변을 자주 보는 빈뇨가 원인인 경우에는 주로 방광에 문제가 있는 경우가 있고요. 젊으신 분 같은 경우에는 주로 만성 전립선염 때문에 소변 보기가 불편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물론 진단은 초음파나 엠알아이 등을 통해 전립선 크기와 모양을 정확하게 측정하고 요속검사 그리고 피검사 등을 통해 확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뽑아보겠습니다. 음, 네. 전립선 비대증으로 진단받았는데 약 먹기는 불편하고 수술은 더욱 싫습니다. 혹시 감기처럼 시간이 지나면 그냥 자연적으로 좋아지기도 하나요? 라고 하셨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전립선이 커졌다고 해서 꼭 치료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증상으로 신장 기능 또는 성기능 이상, 반복적인 요로감염, 소변이 전혀 나오지 않는 요폐 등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한 합병증이 발생했을 때는 꼭 치료가 필요합니다. 파이브 알파 환원효소 억제제라는 남성 호르몬 억제제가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로 사용됩니다. 탈모 치료에도 사용되는 약인데요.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꾸준히 복용했을 때 전립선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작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 가지 다른 종류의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가 있습니다. 우선 가장 널리 쓰이는 게 알파 차단제가 있습니다. 알파 차단제는 방광 경부와 요도 주변의 근육을 이완시켜서 배뇨를 돕습니다. 그리고 피디이 파이브 억제제라는 발기부전 치료제가 있는데요. 이게 상품명으로는 시알리스, 성분명으로는 타다라필이라는 약입니다. 십 밀리그램 정도를 발기부전에 사용하는데 절반 용량인 오 밀리그램 정도를 매일 드시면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외에도 과민성 방광 증상을 완화시키거나 야간뇨를 완화시키는 약이 있습니다. 다만 약을 끊으면 증상이 다시 생기기 때문에 치료제라기보다는 증상 완화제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에는 원장님께서 한번 뽑아주시겠습니까?
음, 요거 어떨까요?
네. 약물 치료는 누구에게나 효과가 있나요? 효과가 없는 경우 다른 치료 방법도 알려주세요. 네.
약물 치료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립선 조직 크기를 감소시켜 증상을 완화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간 복용할 경우 효과 지속성이 낮거나 부작용 등의 발생으로 다른 치료를 고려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우선 비뇨기과에서 시행하는 대표적인 치료 방법으로 수술과 전립선 결찰술이 있습니다. 수술은 경요도 전립선 절제술이라고 하는데요. 요도를 통해 전기 칼이나 레이저를 넣어 좁아진 소변 가는 길을 구멍을 파서 길을 넓혀주는 수술 방법입니다. 장기간에 걸쳐 시행되어 왔고 현재 전립선 비대증 치료 방법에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요도를 통해 수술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척추 마취 또는 전신 마취가 필요하고 수술 후 혈뇨, 통증 및 출혈 위험이 있습니다. 수술 후 사정관 손상을 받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 정액이 방광으로 역류하는 역행성 사정이 발생하게 됩니다. 다른 치료 방법으로 전립선 결찰술, 보통은 유로리프트라고 많이 하는데요. 요도를 통해서 결찰실을 넣고 당겨줌으로써 좁아진 요도를 넓히는 방법입니다. 모양만 변화시키기 때문에 전립선이 커지는 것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립선 동맥 색전술이 있습니다. 전립선에 혈액을 공급하는 전립선 동맥을 차단하여 전립선의 크기를 감소시키는 시술입니다. 국소마취만으로도 시행이 가능하며 시술 중이나 시술 후에 통증이 거의 없고 시술 당일에 퇴원이 가능합니다. 또 수술에서 드물게 발생하는 요실금이나 또 자주 발생할 수 있는 역행성 사정 등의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전립선은 전립선 동맥이라는 혈관을 통해서 대부분의 혈액을 공급받고 있는데요. 어, 전립선 동맥 색전술은 이러한 전립선 동맥을 색전물질이라는 것으로 막아 전립선으로 가는 혈액을 감소시켜 전립선의 크기를 감소시키는 간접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제일 먼저 하시는 것이 밥 먹는 약을 줄이는 것이잖아요. 그것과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금 원장님 말씀해주신 전립선 동맥 색전술에 관련한 질문인데, 전립선 동맥 색전술 안전한 방법인지 또 색전 물질이라는 것은 몸에 해가 되지는 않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네.
네, 전립선 동맥 색전술은 안전한 방법입니다. 국내에서도 이천십육 년도에 신의료 허가를 받았고 이천십구 년도부터는 건강보험 적용을 받는 시술이 됐기 때문에 치료 효과 및 안전성이 입증된 안전한 치료 방법입니다. 그리고 색전물질이란 말랑말랑한 모래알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작은 혈관에 출혈이 있을 때 혈관을 막기 위해 사용되는 물질로 수십 년간 안전하게 사용되어 온 물질입니다. 가끔 이게 몸 안에서 돌아다니지 않는지 질문하시는 경우도 가끔 보는데요. 안전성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색전물질은 동맥을 통해 주입되기 때문에 동맥혈류를 따라 항상 앞으로만 전진하고 이때 뒤쪽에서 들어오는 동맥혈의 압력 때문에 뒤로 빠지지 않고 모세혈관보다는 크기가 크기 때문에 모세혈관을 지나 정맥으로 넘어갈 수도 없습니다.
즉, 색전물질이 몸을 돌아다니지 못하고 합병증 발생에 대한 부분 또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현재까지 외국에서 나온 연구 결과로는 전립선의 크기가 약 일 년에 걸쳐 이십 퍼센트 정도 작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이어트를 할 때 식이요법을 한다고 해서 바로 살이 빠지는 것이 아니라 일정 시간 유지하면 살이 빠지는 것과 비슷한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일 년 이내의 단기 효과는 팔십구 퍼센트, 오 년 이내의 중기 효과는 약 팔십이 퍼센트, 십 년까지의 장기 효과는 약 칠십팔 퍼센트 정도로 보고하고 있습니다.
음, 관련된 질문이 어, 혹시 부작용은 없나요? 이거 되게 중요한 질문인 것 같은데. 네.
오엑스로 들어드리겠습니다.
네.
X입니다.
없다고요.
물론 전혀 없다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전립선 동맥을 막게 되면 전립선으로 공급되는 혈액량이 감소하면서 전립선의 허혈성 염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간혹 시술 후에 빈뇨, 긴급뇨, 야간뇨 등의 증상을 겪는 분들도 있지만은 약 일주일 내에 저절로 호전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또한 동맥을 천자하는 시술이기 때문에 천자 부위에 멍 또는 당기는 느낌이 있을 수 있지만 이 또한 시간이 지나면 호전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남는 부작용은 없어서 X라고 들었습니다.
X 맞습니다. 네, 그러면 전립선 비대증 치료에서 가장 많이 걱정하시는 이 성기능 장애 문제, 예, 사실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발기부전과 같은 성기능 장애는 크게 걱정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전립선에 혈액을 공급하는 전립선 동맥은 발기부전과 연관이 있는 내음부 동맥과는 서로 다른 동맥입니다. 전립선 동맥과 내음부 동맥이 서로 연결되어 있는 분들도 드물게 있기는 하지만 모든 환자에서 내음부 동맥에 손상이 없도록 전립선 동맥만 선택하여 안전하게 색전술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정액의 대부분을 담당하는 정낭액은 전립선의 뒤쪽에 위치하는 정낭이라는 기관에서 생성, 저장되고 있고 전립선과는 또 다른 기관입니다. 전립선 동맥 색전술은 전립선 동맥을 막는 시술이지만 전립선 동맥을 막더라도 전립선 주변의 가느다란 혈관에서 공급되는 혈액에 의해 전립선의 기능은 유지됩니다. 여태 환자분들 중에 발기부전, 혈뇨, 지속적인 통증 등의 심각한 부작용은 없었습니다.
음, 그럼 이제 전립선 동맥 색전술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 그런 성기능 장애, 요거는 좀 한시름 놓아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전립선 동맥 색전술은 누구나 받을 수 있는 시술인지.
X입니다. X를 든 이유가 누구에게나 시술을 할 수는 있지만은 누구에게나 효과가 없기 때문에 X라고 어, 들었습니다. 사전검사에서 전립선 엠알아이와 엠알에이를 시행하게 되는데 혈관 질환이 있거나 수술을 해서 전립선 동맥이 없는 경우, 전립선 암 등의 악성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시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전립선의 크기가 작은 경우 전립선 동맥 색전술보다는 다른 치료가 효과적일 수 있어 상황에 맞는 치료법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전립선 비대증으로 고민하고 계신 환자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전립선 비대증으로 고생하시는 남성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배뇨 문제가 심하면 사회활동에도 제약이 생기고요. 우울감도 생기고 자신감도 떨어집니다. 전립선 비대증은 관리와 치료를 통해서 불편한 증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약물치료, 수술치료, 또 전립선 동맥 색전술이라는 시술도 있으니까요. 자신에게 가장 적절한 치료법에 대해 전문의와 상의하여 치료를 잘 받으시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헬스조선 질병백과 전립선비대증 치료편이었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서울팔팔의원 정혜두 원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